신강, 신강. 그러니까 자기가 신강해. 그리고 신약. 그래서 이제 신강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항상. 어떤 문제가 되냐면, 자기 남편하고 이렇게 맞춰보면 되는 거예요. 아내가 신강한지, 신약한지. 그럼 신강하면 어떻게 했어요? 사회적으로 활동이 많겠죠. 그리고 직장에서 뭔 책임을 맡고 있겠죠. 사회 활동이 굉장히 많다. 어떤 프로젝트를 맡아가지고, 응? 남자 팀원들하고 다 뭉쳐서 우리 이거 성과를 내자. 응? 그래서 성공했어. 그럼 회식도 하고, 응? 실패했어. 그럼, 응? 꾸중도 듣고, 응? 우리 잘해보자. 그리고 직장 내에서 인간과 인간관계, 응? 거기서 오는 갈등, 이런 걸 다 또 풀고, 그리고 바쁘게 일하고, 이런 에너지를 쓰는 여자 명식이 이렇게 타고났는데, 신강하게, 어? 사주 구성이. 근데 이런 여자가 사회생활 안 하고 만약에 결혼해서 집에서 지낸다. 그럼 꼭 한 3년, 길게는 5년 집에 있어야 될 때가 있어요. 아기를 가졌거나 이럴 때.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여자가 이제 이 집에 있다. 근데 이 여자는 이 에너지를 하루에 쓰고 집에 들어와야 되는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하루 종일 이렇게 집에 있잖아, 그냥. 어? 잔일을 하면서 이 강한 에너지, 이런 여자들이 사회적으로 써야 되는 에너지를 가진 사람. 그러면 이 여자가 어떻게 하냐면, 이 여자가 남편이 들어올 때까지 계속 기다려. 근데 남편은 어떤 음양의 법칙이기 때문에 신약할 가능성이 좀 커요. 신강끼리 만나면 오래 안 살거든요. 신약하니까 남자는 직장 가서 과장이 뭐라 하면 욕 듣고, 직원들한테는 자기 밑에 부하한테는 하극상 당하고 일 잘못하고, 야 소주 한잔 하고 가 하면 제대로 말 못하고 또 묻고 이렇게 힘들게 이제 집에 딱 들어왔어. 그럼 이 여자는 뭘 하고 있느냐? 실제적으로 플랜을 짜요. 플랜 A하고 B. 이거 지금 내가 상담할 꼭 얘기해. 플랜 A하고 B는 어떤 거냐면, 인성하고, 인성, 식신, 식상 플랜이에요.
Plan A는 뭐냐? 남자가 들어와서 꽃을 사왔다든지, 어? 들어오면서 꽃을 사왔다든지, 아니면 돈을 들고 왔다든지, 뭔가, 자기하고 대화를 해줬을 때는 plan B를 안 꺼냅니다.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요. 근데 plan B가 뭐냐면, 자기는 이 에너지를 가득 가지고 있는데 집에 있는데 이걸 갖다가 누구한테 풀어야 되는데 남편밖에 없어. 근데 남편이 관심을 안 가져줘. 대화를 하면 아, 나 피곤해. 이렇게 계속 회피를 해. 그럼 머리를 써가지고 plan B가 이제 여자는 음은 저번에 내가 강의했을 때 과거형이라 했잖아요. 과거에 일을 갖다 꼬투리 잡아요. 사람이 꼬투리 잡으면 끝이 없거든. 그리고 이 꼬투리, 과거의 꼬투리를 잡고 현재 얘기하면 무조건 남자가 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게 틀리고 현재에서 내가 아이고 미안하다 내가 바꿀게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 미래도 틀리기 때문에 이거 말에 이게 안 된다고요. 이 여자가 이 식상을 준비해놔요. 응? 머리로 짜서. 그 남자가 와서 별로 하나 피곤해, 대화를 싫어한다. 나는 이 에너지를 어떻게든 풀어야 돼요. 그러면 plan B를 가동시키는 거예요. 여보, 살살 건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남자가 대꾸를 하는 거예요. 이길 수는 없지만은 하다가 하다가 안 되면 아, 나 진짜 피곤하다. 나 너무 피곤하다. 응? 피곤해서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신세 한탄을 해요. 그러면 여자는 그래도 막 뭘 해요. 그럼 남자가 눈빛을 막 힘을 걸고 막 얘기를 해요. 막 주고받고 해요. 뭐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를 갖다가 얘기하면서, 응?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극도로 올라가면 탁 간다고 이렇게 헤어진다고, 헤어지는 게 아니라 각자 이제 소파에 이렇게 앉을까 이렇게 한다고. 그리 되면 여자가 어쩌냐면, 여자는 이제 이거 신약해가지고 너덜너덜 해서 왔는데 이제 거의 시체 상태 되고, 여자는 내 거 풀었다. 하루 종일 이거 <laughs> 풀어야 될 거, 풀린 기분이야. 물론 이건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지만, 하지만은 여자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 그래도 이런 대화를 해서 저 남자가 나하고 대화도 많이 하고 나한테 관심도 가져주고 얘기를 했어. 난 이걸 풀어서 내 마음이 좋아. 근데 이건 찝찝한 거예요. 이런 구조로 계속 나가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런 구조로 이렇게 나간다. 응? 그러면 남자가 이렇게 있어. 남자를 갖다가 이 분위기라고 봐요. 이 분위기 한자 내가 계속 써서 미안한데 한자 중요해요. 이 그거 분, 그러니까 이 분위기라는 거 있잖아요. 이 우리 개도 마찬가지예요. 개는 우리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잖아요. 얘들은 우리 분위기로 알거든요. 주인이 화가 났구나, 주인이 어떻구나, 기분이 좋구나. 사람도 아무리 강한 사람도 이 육감, 동물이 가지고 있는 이 분위기를 느껴요. 일단 여자가 집에서 맨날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놔요. 그럼 이 분위기의 준말이 이 기잖아요. 기분, 우리가 기분이 좋다 나쁘다 할 때 이 기분이, 이 기에 요 분이 좀 나눌 분, 이제 이게 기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기분이 좋다, 기분이 나쁘다, 어? 할 때 기분이 좋은 거는 어떤 거냐면, 좋아. 이게 우리 신체라고 봐요. 그냥 오행으로. 이게 머리고 이게 사지예요. 그럼 이게 20, 20, 20, 20, 20 골고루 이렇게 나눠졌을 때가 우리가 기분이 좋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기분이 나쁘다. 난 나쁘다. 응? 이건 어떤 때다? 이 위로 많이 갔거나, 이게 10, 10, 이거는 40. 화가 나가지고 위로 뻗쳤거나, 아니면 너무 슬퍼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그거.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 뻗치면 갑자기 돌연히 이제 죽는 수가 많고, 밑으로 계속 이렇게 기분이 내려가면 이제 내면 쪽에서 나오는 거, 내부에서 나오는 암이나 이런 거 천천히 발화되는 병. 그러면 이 남자가 이런 분위기, 기분에서 이렇게 맨날 당하다가, 여자는 이런 사이클로 이렇게 자기 걸 풀다가, 이 남자가 살면서 요쪽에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운이 이제 목화토금수에서 이 사람한테 취약한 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취약한 데가 제일 많이 깎이겠죠. 이 사람이 언밸런스, 기분이 언밸런스여서 이게 한 5쯤 됐어. 예를 들어서. 운에서 25에 운이 오는 거예요. 얘를 치로. 그럼 이 사람이 15만 깎여 있었으면 이게 한 몇이에요? 10 데미지잖아요. 그럼 이거는 찰과상으로 끝나. 근데 이거 분위기 해가지고 기분 계속 이렇게 장기적으로 하면 이게 5 되면 이제 어떻게 20이라는 데미지가 오니까 이 찰과상이 아니라 입원을 하는 거예요. 골절이 된다든지. 왜냐면 내가 이쪽에서 취약한데 길을 가다가 이 커브길에서 이 빨간색 화가 내가 취약하다면 이 운대에서 그 화기가 많은 날에 15 정도 했으면 충분히 좀 아슬하게 피해갈 건데 내가 정신이 이렇게 치우쳐 있으니까 이런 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렇게 그런 구조가 남편 잡아먹는다. 자기가 그런 행위를 자기는 모르고 하지. 나도 너무 힘드니까 나도 얘기하고 싶고 막 하는데 남편이 안 들어주니까 한다지만 이런 구조가 그걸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남편이 요절되거나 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구조로 계속 가다가 이제 한 5년, 3년, 5년 가잖아요. 5년 정도 가면 이 이제 사회 진출 안 해요. 왜냐하면 신강하면 이제 자존심이 강하니까 내가 다시 사회에 나가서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까? 그래서 보통 한 5년 정도 또 집에서 놀아. 응? 이 과정에서 우리한테 상담 받으러 많이 와요. 이 과정에. 응? 그러면 어떻게? 요 과정에서, 응? 남편하고의 관계에서 이제 더 싸우지도 않아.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가냐면 자기 싸움이 되는 거야. 자기 싸움. 우울증 비슷하게 걸려가지고 그냥 한 10년을 갔다 5년, 5년 지나고 돌아보니까 남편하고 악화된 그것밖에 없고 해난 건 하나도 없고 앞으로 나가기에는 힘이 들고. 그럼 이제 이 여자가 이제 아 신세 한탄, 나 우울증 비슷하게 걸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남편이 살아있다면 <laughs> 그때 남편을 딱 보면 어떠냐면 남편이 부처님 돼 있어. <laughs> 부처님 있어요. 근데 이 남편 말은 안 들어요. 이게 원수가 됐기 때문에 남편이 봐도 남편은 부처님 돼가지고 난 마음이 괴롭다, 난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도 안 들어요. 응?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걸 내가 그거 몇 번 얘기했잖아요. 이게 시간 공만 만다. 그래 하지 마라. 그래 하면 시간. 응? 그러니까 시간 공만 하면 이제 연월 일시 할 때 시의 공망이 아니라, 응? 뭐 시간 공망. 그러니까 응? 시간 공망 맞는다. 이거는 그게 아니라 시간, 실제적으로 시간에 대한, 이 시간에 대한 공망. 거기에서 피드백 되는 거는 시간 공망 해서 이거 말한 사람이 뭐 제가 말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많이 시간 공망 맞는다. 벗어나라. 그럼 이걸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느냐? 어? 개운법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개운법을. 이런 구조가 많아요, 지금 현재도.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 자기 스트레스를 줘야 돼요. 이 사람. 3년 정도 이렇게 있다. 어? 그러면 당신 저기 뭐가 문제냐면 이 에너지를 빼지 못해서 그렇다. 빼지 못해서 빼려고 하면 어느 걸 써야 돼요? 사주에서. 식상을 써야 돼요. 식상. 내 걸 빼니까. 그럼 언어를 배워라. 응? 중국어나. 그러니까 중국어를 한다든지 일본어를 한다든지 한 3년 정도 하면 배우시거든요. 웬만한 그 생활 영어는 한다고요. 아, 생활 영어래 생활 외국어는 한다고요. 그럼 3년 정도 하면 자식한테도 도움이 되고 자식 키우면서 조기 교육되고, 응? 또 자기가 나중에 응? 가족들 데리고 그 여행, 일본에 여행 갈 수도 있는 거고, 응? 그리고 이걸 배워 나가면서 뭐 이렇게 내가 생활 영어까지니까 목표를 잡았어. 3년에. 그럼 여기서 한 500단어 외워야 돼. 500단어 외우는 게 고충이고 충인 거예요, 자기한테. 이만큼 또 올라가죠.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제 주민센터 같은 데서 많이 하거든요. 그런 아줌마들 모여서. 그럼 그런 데서 경쟁심이 일어나서 뭐 1등도 해보고, 2등도 해보고, 다음 달에는 또 더 열심히 해서 다시 또 1등도 해보고, 이런 스트레스를 받아 나가면서 이렇게 자기가 3년 후에, 5년 후에 이렇게 뭔가 사명을 가지고, 이 사람은 이거 사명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 하면 남편이 그냥 그래요. 아니, 가정에 좀 관심 좀 가져라. 응? 이런 말을 해요. 그게 좋은 거예요. 그게 자기 삶을 사는 거예요. 자기 삶. 자기가 이런 걸 성취해가지고 성취감을 얻으면 자신감도 얻고, 그럼 내가 다시 사회에 진출했을 때 내가 제3의 외국어도 될 수 있는 거고, 응? 그리고 이런 성취감에 인해서 자신감에 인해서 나 무엇도 할 수 있다 해서 운이 잘 풀려요.
음,
그럼 내가 행복해. 내가 남편 그렇게 안 잡아.
음,
그럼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내 사주에서 남편 자리가 좋아지는 거예요.
음.
그럼 굉장히 이제 개운돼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집에서 뭘 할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방황하면, 이는 남편은 부처님 돼서 좋긴 좋지만 <laughs> 이는 자기는 공망 맞고 이렇게 그런 삶이 된다. 실제적으로 정말 이런 패턴의 여자분들하고 상담을 내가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런 분들이 그러면 이는 자기 충을 갖다 맞으면 좋다. 아, 이거 뭐 떠들고 하다가 내가 이거 아까 한 거는 제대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내일 그거 심하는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